안녕하세요, 저스틴입니다. 여기는 영종도 시사이드에 있는 볼파크입니다. 저기 바다 한번 보여주시죠. 아, 바닷물이 빠졌네. 아쉽습니다. 날씨 너무 좋은 가을인데, 지난번에는 그냥 일반적인 스케이트 파크에서 그 웨이브 기물 처음 연습할 때 어떻게 진입하고 내려오는지 배웠죠. 오늘은 이제 볼파크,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볼파크가 있죠. 이 볼이란 게 사발이란 뜻이잖아요. 동글동글한. 그래서 저기 보면 되게 둥그렇게 왠지 저기 그냥 큰 어떤 사발같이 볼같이 보이죠. 저기서 턴을 연습을 할 때, 아, 내가 뭐 평지에서도 제대로 못하고 스케이트 파크에서 못하는데 이 볼파크를 어떻게 탈까, 그러면서 이제 포기를 하신 분이 있는데, 초보일 때부터 연습을 하는 걸 저는 권해드리고, 초보일 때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저기를 돌 수 있을까, 오늘 한번 가장 처음 초보자가 연습할 때 어떻게 연습하는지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그 기물을 탈 때 어떻게 하라고 이제 기억이 나시죠? 최대한 비스듬하게 진입하고, 비록 많이 안 올라가더라도 down up 하고 정점에서 다시 다운 하면서 눌러주면서 내려가고 다시 up 하는 그 훈련을 했었잖아요. 여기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데 처음에 진입하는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 그럼 제가 저 안에 들어가서 보여드릴 테니까 밑에서 한번 같이 보고, 초보자분들도 평지에서 타시다가 보울에 와서 한 번씩 좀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내려가실까요? 네, 오늘은 이 볼파크 이렇게 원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 이 볼파크에서 어떻게 하면 턴을 할 수 있을까? 처음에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될까? 저번에도 마찬가지로 진입할 때 비스듬한 각으로, 최대한 비스듬한 각으로 들어가라고 했죠. 여기도 비스듬한 각으로 들어가려면 이 초입부터 좀 높이 올라가야 돼. 그렇지 않고 그냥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초보들 들어가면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뛰어내리게 돼. 그래서 최대한 비스듬한 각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초입부터 조금 높이 올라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기다 지금 표시를 해놨는데, 저거보다 조금 처음 초입부터 높이 올라가서 직진을 한다라는 개념으로, 이렇게 턴을 한다기보다는 길을 따라서 직진을 한다는 개념으로, 지난번에 배웠던 것처럼 up down을 하는데 up하고 다운 하면서 돌면 돼요. 보여드릴게요. Up, 처음에 정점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그 다음에 더 이상 올라가고 싶어도 올라갈 수 없게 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초보자들이 속도가 중간에 줄어드는 일이 없죠. 그래서 진입할 때 최대한 비스듬하게. 반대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레귤러로 보여드릴게요. 프론트로 진입할 때도 down up 하고 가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처음에 비스듬하게 진입하기 위해서는 초입 부분에 살짝 down up에서 정점에 올라가는 부분이 초입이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저기 표시되는 거 그렇게 표시를 하고 진입을 하면 돼요. 한 번씩만 더 보여드릴게요. Down up. 일단 진입한 후에는 턴을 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왜냐면은 이거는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턴이 되는 거예요. 이게 밥그릇, 보울의 모양이죠. 알아서 턴이 되기 때문에 턴을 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몸의 기울기만 경사면의 기울기에 맞춰서 기울인 다음에 그냥 길을 따라서 직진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레귤러도 보세요. Down up. 중요한 거는 시선이 먼저 가야 된다는 거. 상체와 시선이 먼저 가야 된다는 거는 기본 원리는 똑같습니다. 중요한 거는 진입할 때 충분히 높이 올라가고 이렇게 살짝 그 길을 따라가면서 내려가면서 눌러주면서 돈다라는 거. 그렇죠? 그래서 down up 하면서 up 상태에서 이제 그때부터 진입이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눌러주면서 쭉 도는 거예요. 돌 때 턴을 어떻게 할까 생각하지 말고 이게 알아서 모양이 턴 모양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기 때문에 알아서 턴이 되니까 그냥 길 따라간다. 그래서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나면 성취감이 생겨요. 자신감이 생기고. 그러다 보면 이제 볼파크에서도 나도 재밌게 놀 수 있겠는 걸 하면서 이렇게 놀다 보면 점점점 높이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높이 올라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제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화이팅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바이.